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 백억입니다. 매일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초연금 부정수급자 특별 단속 및 신고, 포상금 제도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지자체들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부정수급자를 특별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부정수급자를 신고하면 포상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데 도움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례도 있는가 하면 교묘하게 제도를 이용하고 허점을 노려서 부정수급받는 경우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정수급자가 많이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사실이었습니다. 서울시만 하더라도 삼 년간 부정수급이 백삼십삼억 원이나 있었으며 광주시에서는 약 오 년 동안 매월 육백만 원씩을 벌면서 타인명의 계좌로 받아와 지원금을 받아온 사실도 적발되었습니다. 기초수급은 사회적 약자를 위해 꼭 필요한 정책이지만 부정수급 등으로 인해 세금이 줄줄 새고 있다는 불만도 많았습니다. 특히 재산을 다른 사람의 명의로 해두거나 임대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등 부정한 방법을 통하여 호의호식을 하는 경우도 간혹 보입니다. 이처럼 매년 부정수급자가 늘어남에 따라 복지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부정수급자 조사뿐만 아니라 신고에 따른 포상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부정수급자로 의심되는 분이 있으시다면 꼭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정수급한 금액의 십, 삼십 퍼센트까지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부정수급 신고 방법은 복지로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상단의 복지신고 부정수급 신고하기를 클릭합니다. 신고자의 개인정보는 당연히 보호되며 포상금 지급을 위하여 필요한 과정이니 실명으로 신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지자체에서는 주요 부정수급 관리 대상에 해당되는 경우는 특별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점 관리 대상자에 대한 조사 후 부정수급자로 확인되면 보장비용 징수 절차에 따라 기초생활수급비 지급이 중단되고 부당하게 지급받은 급여액에 대해서는 환수 조치됩니다. 수급자뿐만 아니라 부양의무자, 기타 관계인 고용주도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수급자에게 허위로 고용임금 확인서를 발급해준 고용주도 부정수급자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부정수급자에게는 지급한 급여 전액 환수 조치는 물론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정부에서 정한 기준에 충족하고 정말 생계가 어려운 분이라면 지원되어야 마땅한 우리의 세금이 부정하고 교묘하게 이용하는 사람에게 지급되면 안 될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부정수급자로 의심이 되는 경우가 있으면 앞서 말씀드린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하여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비 부정수급자에 대한 내용과 포상금 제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활에 필요한 더 다양한 복지 할인 및 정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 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